8살인데요. 여자친구 완전 팬이에요. 재즈학원에서 댄스를 배워오더니 여자친구 음악만 나오면 아주 움직임이 자동이네요. 졸린데 옆에서 여자친구 언니들 보겠다고 버티고 있어요. 하셨습니다.
아이고, 고마워.
아, 고마워요.
우리 달빛낙원이 이렇게 8살도 <laughs> 이 시간에 제가 전화 연결 한번 해봤거든요.
와. 오, 진짜요?
자, 네, 여보세요 하고 받아주세요, 여러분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안녕하세요. 민지연이요.
지연이? 민지연 친구?
아, 민지연 친구.
아.
아, 네, 지연 양.
네.
귀여워.
안 졸려요?
네.
아유, 귀여워요. 언니들, 여자친구 언니들이 왜 그렇게 좋아요?
예뻐서요.
약간 어머니가 시킨 것 같은데. 방금.
아,
언니들 노래 한 소절만 불러주면 안 돼요?
네.
네.
노래 조금만 불러줘요, 지연 양. 하나, 둘, 셋.
하고 슬레이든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는 오늘부터 우리는 사랑해 너의 빛을 너에게 즐겨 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와,
너무
너무 잘한다.
고마워요.
너무너무 잘한다.
아, 너무 예쁘다, 목소리도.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지연 양.
네.
언니들이, 여자친구 언니들이 사인해서 CD 보내줄 거예요. 이제 막 틀고 이렇게 춤도 추고 그럴 수 있어요.
네.
언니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있어요?
네.
그러면 언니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한번 해봐요.
언니들 너무 노래 잘하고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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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귀여워. 지연아, 사랑해.
진짜 귀엽다.
우리 여자친구도 지연 양한테 한마디 해줘봐요.
이렇게 언니들 노래 따라 불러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언니들 노래 많이 듣고, 언니들 사인 CD 보내줄 테니까 그거 꼭 버리면 안 돼.
아,
<laughs> 알았지?
네.
부모님 말 잘 들어야 돼.
지금처럼 예쁘게 자라줘.
네.
네.
아, 고마워, 지연아.
네.
지연아, 이젠 자야지.
네.
엄마 말.
잘 자.
네.
그래요. 안녕. 다 같이 안녕.
안녕. 안녕.
안녕히 가세요.
잘 자. 예쁜 꿈 꿔, 지연아.
너무 이쁘다.
Good night.
귀여워, 귀여워.
너무 이쁘다.
아가.
지연 양이 아마도 최연소 팬이었다면, 네,
진짜.
와.
이제는 우리 어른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전화 연결.
최소 40대야.